사실 이 총선에 이재명 목숨 달린 거 맞지 않습니까?
실제로 목숨이 달렸습니다.
달렸죠.
정치적인 생명도 생물적인 생명도 달리지 않았나 싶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 얘기 하시니까 목은 어떠세요?
<laughs>
목.
고개를 돌리면 신경이 손상이 됐는지 찌릿찌릿하죠.
아니, 살짝만 보여주세요. 한 번만. 한 번만.
이 가로로 난 상처가
어우, 그 피습 순간의 영상 나중에 보셨어요?
두 번 보기 어렵더라고요. 저는 처음에 맞았을 때 퍽 소리 나서 주먹으로 목을 때렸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뜨끈뜨끈한 느낌이 들어서 아, 이거 찔렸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냥 뭐 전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. 누워서 무슨 생각하셨어요?
이게 마지막 보는 하늘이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. 때가 왔나 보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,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다 그때 생각하시긴 하셨네 진짜.
일종 예감이라고 그럴까. 그 일이 생기기 전에 사실 그런 상상? 그런 느낌? 네, 그런 것들이 꽤 있었어요.
그래요?
습격당하는. 근데 제가 그 후에 제일 황당했던 거는 이제 좀 정신이 들고 나니까 우리 사회가 확실히 심리적 내전 상태에 들어가는구나. 통합의 정치를 하는 게 이 국가 수반의 제일 큰 역할이거든요. 원래 이해관계를 두고 충돌하지 않습니까?
네. 갈등 조절을 하라고.
그럼 그 갈등을 조절하고 통합하고. 근데 대통령이 갈등의 언어를 사용하잖아요. 갈등을 부추기죠. 원래 상전이 헛기침하면 아래는 몸살이 난다고 하는 건데 국가를 갈등과 대결로 몰고 간 결과다. 앞으로 더 심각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국가의 행태라고 하는 게 결국은 이 사건의 본질을 보여주죠.
근데 저쪽에서도 징글징글 할 것 같아요. 아, 이재명 정말 안 죽는다.